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엘리야 당시 하나님이 예고하신 대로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게 되며 이로써 아합 집안에 대한 심판이 가까워집니다. 엘리사는 제자 중 한 청년을 예후에게 보내 그에게 기름을 부어 북왕국의 왕으로 선언할 것을 지시합니다. 그 청년은 시킨 대로 임무를 감당했고 예후에게 아합의 집을 치라는 여호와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후가 기름 부음을 받은 사실을 알게 된 동료 장군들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그를 왕으로 선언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예후, 기름 부음과 사명을 받은 예후, 왕으로 선포된 예후. 오늘 본문 열왕기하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엘리사의 지시.
열왕기하 구 장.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엘리사의 지시에 따라 한 제자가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하나님이 그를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음을 알립니다. 기름을 붓는 의식은 하나님으로부터 특정한 직책이나 사명을 받은 자, 예를 들어 왕이나 선지자나 제사장 등에 행해졌습니다. 이때 기름 부음과 더불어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임할 때도 있는데, 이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담당해야 하는 사명이 그 사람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질 것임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에 사용되는 기름은 올리브유, 감람유이며 제사장 위임에는 특별히 제작된 거룩한 관유를 사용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엘리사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다. 엘리사의 제자를 예후에게 보내서 아합 가문에게 임할 심판을 전하게 하십니다. 실세인 아합 가문의 입장에서는 반역의 메시지였기 때문에 들키거나 혹은 예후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매우 위험에 처할 수 있는 메시지였지만 그는 곧이곧대로 순종합니다. 두 번째는 예후를 통해 심판을 예고하시다. 드디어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세워 아합 가문을 심판하십니다. 그들이 선지자들과 여호와의 종들의 무고한 피를 흘린 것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죄악은 즉각 심판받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잊으신 것은 아닙니다. 악인들의 형통을 보면서 좌절하거나 동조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정의로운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하나님의 정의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람을 버리고 예후를 택하다. 요람의 신복들이 예후를 만나러 온 선지자의 제자를 경계했지만 그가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전해주자 즉시 요람을 버리고 예후의 편에 섭니다. 그만큼 왕이 백성들의 신망을 잃었음을 보여주며 또한 백성들이 선지자의 제자를 미친 자로 비웃을 정도로 영적으로 엉망인 나라였습니다. 어찌 이세벨 아들의 책임이라고 할 수 없겠습니까? 왕이 하나님과 백성들에게 심판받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